흐구구구다. 작년에 처음으로 시작된 국내 호요버스 게임 통합축제 호요랜드가 이번 연도에도 똑같이 킨텍스에서 열리게 되었다가 그 전까지는 원신 단독으로 더워대질 것 같을 때 여름축제로 열렸으나 호요랜드로 확장되고 나서부터는 가을 시즌 시원할 때 개최되고 있지. 그래서 날씨는 문제없는데 진짜 문제는 사람이야, 사람. 과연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개최되는 것인가? 원신 붕스 찌찌찌 통합축제 호요랜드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자. 구구구구. 오케이. 가장 먼저 참가 게임 라인업부터 간단히 확인해보자. 물론 호요랜드다 보니 국내 운영 중인 호요버스 게임들만 참여하며 작년과 바뀐 것은 없다. 원신, 붕괴 스타레일, 젠레스 존 제로, 붕괴 서드, 미해결 사건구 이렇게 다섯 가지 게임을 호요랜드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 역시 이 중에서 원신 붕스 찌찌찌가 메인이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작년과 차이점이 있다면 붕괴 서드 부스가 야외 배치됐다는 점이다. 작년에는 미해결 사건구만 야외 진행이었는데 이번 연도에는 원신 붕스 찌찌찌만 실내에서 진행된다고 그러는구만. 실내 쾌적도를 위해 선택과 집중을 해본 모양이다. 그리고 입장 대기줄을 바깥으로 세운다는 점도 주목해볼 만하다. 작년에는 입장 대기줄을 행사장 내부에서 세워서 굉장히 많은 공간이 낭비됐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행사장 내부는 완전히 행사만 진행될 수 있도록 배치를 해놓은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내부 공간을 작년보다 훨씬 더 넓게 쓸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나 시월 구일부터 시월 십이일 황금연휴 기간 중에 행사가 진행되거니와 공간을 넓게 배치한 만큼 티켓도 더 많이 팔았을 듯하여 날짜 관계없이 여전히 사람이 개샹 미어 터지지 않을까 예상해본다. 호요랜드 티켓값도 만 사천 원에서 삼만 원으로 크게 올랐지만 어차피 올 사람은 올 테니 영향이 크지 않을 것이다. 오케이, 그럼 행사장 입장부터 차례대로 핵심만 짚어보자. 자, 이번 행사는 킨텍스 제이 전시장 구 홀과 십 홀에서 진행되며 십 홀로 들어가서 구 홀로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다. 예약한 조 순서에 따라 순차적으로 입장하게 되는데 A조는 가장 먼저 입장할 수 있고 F조는 가장 나중에 입장하게 된다. 이십사 년도 호요랜드에서는 날짜별로 예약을 받았는데 역시나 모두가 예상했듯 부작용이 매우 심각했고 그에 따라 이번에는 조별 체크인 방식을 도입한 모양이다. 이번에는 꼭 줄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길 바란다. 입장 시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 티켓과 신분증 챙기는 건 당연한 거고 소지품 검사를 한다는 점인데 일단 먹을 거는 싹 다 컷당하니까 미리 다 먹어버리던지 버리던지 사전에 처리하도록 하자. 그리고 원신 축제부터 테러 장난이 연례 행사라 이번에도 터질지 주목받고 있는데 호요버스도 이쪽으로 신경이 곤두서 있을 것이다. 이거는 근데 딱히 수상한 거 들고 가지 않는 이상 별일 없을 듯. 입장 시 가장 먼저 접수처를 거치는데 사전 예매한 티켓 및 신분증을 확인하고 선택한 게임의 웰컴 키트를 수령하게 된다. 웰컴 키트는 티켓 예매 시 골랐던 게임으로 받게 되며 각 게임마다 구성품이 다르지만 굿즈존에서 타게임 특전을 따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한다. 또한 원신 유저여도 다른 게임으로 예약하여 웰컴 키트를 다르게 받아갈 수 있다.
키트 구성은 특전 상품을 제외하고 동일한데 원신은 어째서 달력다리인 건지 모르겠구만. 그래서 그런가 원신 티켓이 제일 안 팔린다. 붕스 티셔츠는 뭐 그렇다 치고 특전 자체는 찌찌찌 이아스 주는 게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구만. 각 특전은 굿즈샵에서 이만 사천 원에 팔고 있긴 한데 굳이 입장 티켓 값을 올리기보다는 차라리 작년처럼 기념품은 홀로그램 티켓 정도로 맞춰놓고 어떤 게임을 선택하든 키트 구성품을 동일하게 지급해주는 것이 더 좋지 않았을까 한다. 입장 특전 홀로그램 티켓은 별도 판매가 없는 듯. 자, 입장 후에는 얼마 전에 전시 신청을 받았던 창작 전시존이 나오게 된다. 느긋하게 구경하고 싶은 타이밍에 이곳에 들러주면 될 것 같구만. 그러나 동선상 입장하자마자 이곳을 구경하는 친구들은 거의 없지 않을까 한다. 다음은 무대 오른쪽에 마련된 굿즈존이다. 작년 호요랜드는 굿즈존 괴담이 무시무시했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방식이 많이 바뀌었다. 굿즈존은 예약제로 운영되며 입장 팔찌에 그려진 큐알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스캔하여 구매 페이지에 접속해 원하는 상품을 골라 예약하는 방식이다. 방식을 보아하니 입장하자마자 팔찌부터 스캔하고 굿즈 고르고 있는 친구들이 많겠구만. 이번에는 수량을 얼마나 낭낭하게 준비했을지 모르겠는데 F조로 입장하는 친구들도 충분히 구매할 수 있게끔 준비를 잘해줬으면 한다. 얘네들은 체급도 겁나 큰데 굿즈는 발톱대 수준으로 가져와서 행사까지 찾아온 사람들 매번 아쉽게 만듦. 어떤 게임이든 공식 굿즈는 수량 제한이 없는 편이며 호요랜드 한정 굿즈는 대부분 다섯 개씩 제한이 걸려있다. 한정 굿즈가 아니라면 향 인터넷에서 대충 검색해도 많이 튀어나오니까 가격 비교하여 잘 골라 구매하자. 일만 원 이상 구매 시 쇼핑백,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엽서 특전이 있으며 열한 시에서 십오 시 픽업 타임에서 럭키 드로우 쿠폰을 받을 수 있다. 럭키 드로우는 굿즈존에서 백 개, 디아이와이존 프로그램 참여자 선착순 이백 명에게 뿌리는데 디아이와이존에서는 선착순 이천 명까지는 마실 것도 준다고 하니 참고. 무대에서는 시간마다 여러가지 콘텐츠들이 진행된다. 원신이나 찌찌찌는 성우 토크쇼나 퀴즈쇼 등등 작년과 비슷하게 준비했고 스타레일은 목금토일 내내 가수 초청 콘서트를 연다. 아마 원신도 프락셀 제대로 터졌으면 가수분 왔을지도 모름. 코스프레 퍼레이드는 작년처럼 야외 진행하지 않고 토요일 일요일에 한해 무대 진행되니 참고하자. 아, 그리고 이번에는 드론 행사가 없다. 아쉽구만. 원하는 무대 프로그램을 즐기고 싶다면 미리미리 안배를 잘해서 못 보고 지나치는 일이 없도록 해보자고. 이벤트 부스로 넘어가기 전에 갤럭시존이 있는데 참여만 해도 각종 굿즈와 헬스 쿠폰 등의 상품을 받아갈 수 있다. 큐알 추첨 방식이니 일단 참여는 해보쇼. 다음은 부스 이벤트들이다. 작년에 원신 쪽에 사람이 가장 많았다 보니 이번 행사도 원신 부스가 가장 크게 배정됐다.
미니게임은 세 가지를 즐기고 무료 포토카드를 들고 나오면 된다. 나타의 어느 부족에 적합한지 테스트해보고 시틀라리, 서핑보드 밸런스 미션 후 바레사, 화살명중 시험 후 울루룬. 이번 얼굴마담으로 고른 나타 캐릭터들 라인업이 아주 괜찮구만. 그림도 호요랜드 전용으로 새로 그린 걸로 만들어줬다. 이후 유료존도 있는데 알아서 돈 내고 즐기면 됨. 작년 스타레일이 준비한 게 호평을 많이 받았는데 이번에는 그 정도 스케일은 아닌 듯하다. 레이저 피하기 후 아낙사, 체스 미니게임 후 캐리드라, 오에스티 퀴즈 후 피실렌스 포토카드를 받는다. 에스디 무료 카드가 별로면 유료 가서 더 뽑아보자. 어차피 뒤로 가면 뽑은 사람들끼리 원하는 거 교환하고 그럼. 찌찌찌는 점프하면 판다부 카드, 순발력 테스트하면 의현 북마크, 지옥의 댄스로 귤복복 포토카드를 받는다. 유료존 시네마 키링은 풀돌파 버전으로 팔았으면 풀티가 났을 텐데 아쉽구만. 붕스와 찌찌찌 사이 켈스존에서 이백 명 선착순 예약으로 상품을 주는 이벤트가 있으니 일단 들러서 무조건 예약하자. 플스도 관심 있으면 둘러보자. 이번에 푸드존은 야외로 쫓겨났다. 게임 테마별로 음식 종류와 보너스 굿즈가 다르게 구성되어 있으니 참고하자. 붕스는 맘스피자 콜라보가 추가로 구성되어 있다. 뭐 이 정도면 다 둘러봤구만. 아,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제발 좀 씻고 오도록 하자. 오케이. 그럼 다들 즐거운 호요랜드 즐기시구려. 흐바바 바바바.